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병오년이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가챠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할 가챠는 당연히 이걸 뽑아야죠. 기 전에 제가 삼 년 넘게 한 이 게임을 유씨 엔게이지를 제물로 먼저 태우겠습니다. 비스트 신권 유니콘이 나왔어요. 저 이거 삼 년 넘게 했지만 이걸 먼저 제물로 태우겠습니다. 여기서 안 나오길 바라면서 갖고 싶다. 안 나오길 바라면서 치켓도 사사게요. 유니콘.
残念だが、ここでお別れだ。
오, 불길한데 이거 유알 하나 나오는 각인데? 아, 잠깐만. 설마 설마사카. 아, 아, 예, 제물 바치는 중입니다. 제물. 자,
大変な強運をお持ちのようですね。
제물이니까 그냥 스킵하시죠. 바나주도 제물.
これは大変な強運をお 持ちのようですね。
얼씨구? 우쏘가 나왔네. 자, 마지막 제물. 본 게임 하러 넘어왔습니다. 먼저 일반 뽑기 티켓 네 장 있는 거 날리겠습니다. 스킵. 어? 시작이 좋아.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이 좋아. 에스에스알 확정 티켓 한 장 보내겠습니다. 보내. 게르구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 뽑기 한 번 남은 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가라. 얼씨구? 일 없어요. 얼씨구? 일 없슈. 망했어요. 저장해놓은 거 수령부터 해버리십시다. 결국 노렸던 벨토치카는 안 나왔어요. 그나마 용자왕이 나와주었죠. 디오도 이걸로 풀돌. 자, 이까지는 음 그래. 이까지는 여흥이었습니다. 많이 할 생각 없어요. 딱 백 연차 안에 끝내버립시다. 목표는 뭐라도 하나 나와라. 확률 좀 볼까? 나! 코레나라 이케루까? 아, 설마. 어? 발트펠트 새로 나왔구나 이번에. 엥? 머스마? 응? 가시나? 하지만 파일럿은 언제든 좋죠. 한 번에 파일럿 세 개 먹어버리기. 스스알이지만. 어? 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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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떴나? 못 떴나? 데스티니 떴나?
これならいけるか。
거래나나 이케르도! 오, 미네르바. 음, 그래. 어, 가시나?
와, 벌써 뽕 뽑았다. 파일럿 네 개에다가 서포터도, 한정 서포터도. 이거 뭐 더 뽑아야 되나? 코 간지러. 자, 세이라상! 안 나올 것 같아. 빠르게. 아무로 또 안 나왔고요. 자, 이쯤 됐으면 하나 또 나올 때 됐죠. 지금 유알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한정이긴 하지만 어쨌든 유알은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한 번쯤 나올 때 됐습니다. 고! 음, 그래. 그래. 어? 이사크 타쇼. 그렇구나. 자, 쓸쓸할 유닛 싹 다 발라먹었으니까 이제 유알 발라먹을 차례. 이케루가! 실망하지 맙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어, 다운로드, 다운로드, 다운로드 떴어, 다운로드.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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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これならいけるか。
아, 그래. 세일하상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오오, 유닛이다, 이번에, 유닛. 아, 캘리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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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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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했다, 본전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본전했다. 이 정도면 본전했다. 어서 오고. 백연차까지는 가야죠.
스스알 세 개 이상 확정. 아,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오, 디아까. 스스알 진짜 다 발라먹은 것 같은데? 아, 감았어. 이거 스킵. 자, 유알 유닛 한 개 확정. 백연차째. 제발 부탁드립니다. 병오년 붉은 말의 해. 랑 뭔 상관이지? 어쨌든 와라 데스티니! 마다 센소가 시타이노카 안타타치와!
お願い、当たって。
오! 세일하면 무조건 이번 한정이야. 제발 쓰리던만 나오지마. 쓰리던만 나오지마. 이미 있단 말이야. 오네가시마스. 아, 아이. 좋아 좋아. 그 화력기체는 일돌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백이십에서 삼십 년 차 할 생각으로 왔어요. 하, 자, 잠깐만 커피 한 잔 마시고. 하, 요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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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자, 아! 코레나라 이케루까? 아이히히히. 넌 뭐야? 하이네 전용 구프 이그나이티드? 저에게 마지막 한 발이 남아있습니다. 안 나와도 좋습니다. 먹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올 한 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월세 안 밀리고 공과금 안 밀리고 아마한테 폐 안 끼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고양이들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여러분에게 다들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겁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